안녕하십니까. 옥동 신정사동 지역구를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최덕종 의원입니다. 미국 국방부의 동해에 대한 일본의 표기 행위 규탄 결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미국 국방부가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하겠다는 공식 입장에 대해 유감을 표명하며 한미일 훈련 해역을 일본해로 표기한 것을 즉각 수정할 것을 촉구하고, 우리 정부는 국제사회에 동해 표기의 역사적 당위성을 알려 미국 국방부의 잘못된 해역 표기를 바로잡을 수 있도록 모든 외교적 능력을 다할 것을 촉구하며 결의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결의문의 자세한 내용은 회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 어, 저는 세 가지 촉구 결의문에 대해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울산광역시 남구에는 미국 국방부가 즉시 일본의 단독 표기를 수정할 것을 촉구하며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울산광역시 남구의회는 미국 국방부가 한미일 훈련 해역을 일본해로 표기할 것을 즉, 표기한 것을 즉각 수정할 것을 촉구한다. 하나, 울산광역시 남구에는 미국 국방부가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하겠다는 공식 입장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명하며 동해 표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당사국 간의 대화를 재개할 것을 촉구한다. 하나, 울산광역시 남구의회는 대한민국 정부가 국제사회에 동해 표기의 역사적 당위성을 알리고 미국 국방부의 잘못된 동해 표기를 바로잡을 수 있도록 모든 외교적 능력을 다할 것을 촉구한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 남구의회. 예, 참, 참으로 참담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나 또 우리 주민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홍길동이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했다고 하는데, 어, 이 자리에 있는 분들도 동해를 동해라고, 어, 당연한 그 이야기를, 어, 하자는 결의문을, 어, 이 시간에 거절당할 위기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울산 남구 주민이기 이전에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여러분은 동의하시겠습니까? 야경이 아름다운 저 장생포 앞바다가 일본에 접해 있다고 하신다면 여러분 동의하시겠습니까? 태화강역에서 출발해서 부산 부전역까지 가는 정말 관광객들이 많이 찾고 우리 울산을, 어, 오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동해선을 일본의 선이라고 만약에 바꾼다면 여러분은 동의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중요한 행사 때마다 최소한 일 절씩 부르는 애국가가 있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로 시작합니다. 우리나라에 동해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울산 앞바다에 힘차게 요동치는 저 파도가 넘실대고 수많은 고래들이 유영하고 뛰어노는 저 앞바다가 일본해가 아니고 우리는 당연히 동해라고 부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가슴 벅차게 동해물과 백두산이라는 애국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본의 물과 백두산이 라고 애국가를 바꿔 불러야 한단 말입니까? 애국가를요. 민생을 도외시한 편가르게 하는 정치 선동이라고요? 아닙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보다 더 위급한 민생이 어디에 있습니까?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반대 결의안도 여러분은 똑같은 논리로 반대하셨습니다. 생명과 안전보다 더 우선된 민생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우리 국민의 주권과 존엄과 영토를 수호하는 그 일보다 더 앞서는 우리 주민의 일꾼의 책임이 어디가 있습니까? 우리의 존엄이 밑바닥에 짓밟히고 우리의 영토가 뺏길 우려 있는데 단 한마디도 항의하지 못한다면, 규탄하자는 우리 많은 주민들의 그런 정서에 대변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주민의 대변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외교부에서 노력을 하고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내년 예산에서 독도 관련 알앤디 예산 이십 퍼센트 삭감했고 독도 관련 홍보 예산도 삭감했습니다. 그 와중에 일본의 명칭을 차지한,
어, 최덕종 의원님, 결의안에 대해서만 말씀해 주십시오.
예, 지금 결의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일본해라고 명칭을 뺏겼습니다. 그 일본해란 명칭 뺏긴 사이에 얼마나 독도를 침탈하기 좋게 돼 있습니까? 만약에 독, 동해를 일본해라고,
최덕종 의원님, 표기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는 거지 지금 침탈하고 뭐 그건 맞지 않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너무 과대하게 포장해서 말씀하지 마십시오.
예, 일본해라고 표기한 것 때문에 일본이 얻을 수 있는 정치적 야욕에 여러분이 휘둘리고 있다는 생각은 왜 안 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애당심을 가지고 이 자리에 계시고 혹시 여러분 아무도 동해를 동해라고 부르지 않겠다고 생각하는 사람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오늘 한 표결에 따라서 제가 살펴본 바에 따르면 약 십오 개에서 이십 개 기초의회에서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한 것에 대한 규탄 결의안이 제출되었는데 단 한 군데도 예외 없이 통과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다수당인 의원도 많, 의회도 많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기, 어, 이걸 부결시킨다면 여러분은 역사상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한 것에 대한 규탄 결의안을 거절한 첫, 어, 주자가 될 것입니다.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제가 살펴본 바에 그렇습니다. 제가 다 보지는 못했지만.
최덕종 의원님, 예, 짧게 해주시고요.
그래서
예, 예, 그 결의안 투표하고 지금 뭐 예상을 하고 자꾸 얘기를 하시는데 투표 안 하고 의사진행 발언을 하시든지 여기에 대한 제안 설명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안 설명 중에 있습니다. 예, 제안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의 양심과 소신에 따라서 투표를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역사에 부끄러운 어, 남구의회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최덕종 의원님, 제안 설명만 해주십시오.
예, 그래서 대한민국 주민을 위하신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 그런 분이란 걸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의 애당심을 존경하면서 한편으로 여러분들의 애국심을 기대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동해에 대한 일본의 단독 표기 규탄 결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남구 구민 여러분, 서동욱 구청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거 삼호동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임금택 의원입니다. 방금 오늘 미 국방부의 동해에 대한 일본의 단독 표기 규탄 결의안 부분을 최덕종 의원이 제안을 했습니다. 최덕종 의원의 제안 내용을 보면 여기에서 지금 결의안을 채택하고자 하는 내용이 미 국방부가 한미일 훈련 해역을 일본해로 표기한 것을 수정하라.
그리고 두 번째, 동해 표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당사국 간의 대화를 재개하라. 그리고 세 번째, 정부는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한 잘못된 행위를 바로 잡을 수 있도록 모든 외교적 행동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만 두고 보면 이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너무나 당연한 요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결의안을 채택하게 되면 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이 결의안 내용을 국회의장, 행안부 장관, 해수부 장관, 교육부 장관, 외교부 장관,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그냥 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방금 최덕종 의원이 말씀하신 바와 같이 지금 전국 기초자치단체 열다섯 개 이상이 이 결의안을 채택해서 송부를 했습니다. 남구의회가 오늘 이 결의안을 채택하지 못한다면 대한민국 기초자치단체에서 첫 발을 내딛는 부결한 그런 의회로 오명을 남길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의안이 채택된다고 해서 지금의 정세가 크게 어떻게 될지에 대한 것은 확언할 수 없지만은 최소한 남구 삼십이만을 대표하는 의원들이 우리는 미국 국방부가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규탄을 한다, 반대한다 하는 입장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를 두고서 우리 방금 반대 토론에 나선 이양임 의원님께서 물론 대한민국이, 대한민국 정부가, 외교부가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남구의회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런 규탄의 내용을 결의해서 송부를 하게 되면 외교부 장관이나 교섭을 하는 데 있어서 더 힘을 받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아무런 의견을 표시하지 않고 정부가 하는 대로, 외교부가 하는 방식대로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 결과가 어떻게 나오게 되면 그때는 또 우리는 어떻게 대응할 것입니까? 천구백오 년, 지금으로부터 백십팔 년 전입니다. 카스라 테프타 밀약이 동경에서 있었습니다. 그 내용이 핵심이 뭡니까? 미국은 필리핀을 먹고 일본은 조선을 묶는다는 그 밀약 내용입니다.
그 밀약 을사늑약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사십오 년 이상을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 지배를 통해서 지금과 같은 남북이 분단이 되고 이런 상황까지 지금 초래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오 년의 그 카스라 태프타 밀약의 망령이 지금 다시 또 살아나지 않느냐 하는 이런 우려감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이양임 위원님이 어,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시정조치 요구를 하고 있다라고 하셨고, 물론 시정조치 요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시정조치 요구를 하는 데에 남구에도 거기에 힘을 더 보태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일 감정, 반미 감정을 자극해서 정치의 도구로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미국이, 미국의 국방부가 지금 미국 교과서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미국 동해와 일본에 동시 표기하는 것이 삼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지금 증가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당연히 미국이 일본해라고 표기한다면 대한민국 국민, 특히나 우리 국민으로부터 선출된 의원들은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잘못되었다, 수정하라, 이렇게 요구해야 되는 것이 의원으로서 당연한 책무가 아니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의원들이 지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인지 다 지켜보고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양임 위원께서는 남구민을 위한 의회, 지방의회의 의원들의 역할을 충실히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백 번 동의하고 또 그렇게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양임 위원님 한번 들어보십시오. 예결위 우리가 할 때 구청장 업무 추진비 이천만 원 삼십 퍼센트 정액했습니다. 두 달, 석 달 쓰는 업무 추진비를 이 차 추경에 이렇게 정액하는 것이 의원으로서 할 역할입니까? 주민들을 위해서 하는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의원님, 예, 이- 여기에 관한 내용을 얘기해 주세요.
의원님, 지금 우리 반대 토론한 이양임 위원님께서 남구민을 위한 의회, 지방의회 역할, 이 부분을 말씀하시기에 대표적인 문제로 제가 지적을 한 것입니다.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지방의회 의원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의원님, 결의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오늘 최덕종 의원이 결의한 이 내용, 여러분들이 다 보시다시피 그 내용에는 아무런 내용이 없습니다. 오로지 대한민국과 국민과 국민을 위한 내용 외에는 다른 내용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저는 확인했습니다. 오늘 이 표결에 동료 의원님 여러분들께서도 전국의 열다섯 개 단체 이상이 국민의힘 의원님들도 다 서명을 하고 결의안을 채택하는 데 동의하신 분이 대부분입니다. 특히나 현명하시고 그리고 국민만을 바라보시는 우리 남구 위원님들께서는 오늘 이 결의안에 대해서 채택되시기를, 동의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하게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국방부 동해에 대한 일본의 단독 표기 규탄 결의안 채택의 건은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